어, 해외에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 많이 이제 그 bug bounty로 많은 비용들을 좀 투자를 하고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해외에서 최근에 어, 취약점을 찾아서 bug bounty 비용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획득한 해커들 뭐 어떤 사례가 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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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플랫폼의 경우는 해커원의 경우는 그런 기사를 낸 적이 있었어요.
네네.
제가 그 어떤 개인 해커가 지속적으로 bounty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서 저희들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음, 네.
백만장자. 그러니까 백만 불이면은 십억이죠.
음,
한국 돈.
네네네.
예. 그 백만 불이 누적 그 리워드가 백만 불을 넘었다. 쉽게 얘기하면 이 bounty를 통해서 해커가 부자가 됐다.
아, 네네.
뭐 이런 사례도 있고요.
예. 그런 얘기 많이 나오죠.
예.
예.
그리고 당장 어제 이제 벌어진 걸 보면은 그 지디아이, 그, 그 에이치피 지디아이 연구소에서 진행하는 폰투온이라는 행사에서 예, 마이크로소프트 팀즈를 이제 원격에서 공격하는 어떤 취약점들이 십오만 불, 얼마 한 일억 팔천 정도씩 리워드 된 바가 있고요.
네네. 음, 음. 네네. 아, 본톤. 네. 아, 네. 아, 네. 네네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뜨거운 어떤 이슈로 블록체인, 예, 그 블록체인 업계는 또 스케일이 또 다릅니다.
네네. 아, 예. 아, 그래요?
예, 그냥 뭐 간단하게 뭐 일억에서 크면은 이게 백억까지도 가는데요.
응. 역시. 네.
한번 그 블록체인의 어떤 bounty 지금 운영되는 사례를 한번 볼까요?
네, 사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네.
아, 해커원에서도 블록체인을 테마로 가지고 있지만은, 예.
음, 요새 뭐, 네, 블록체인이 핫 이슈니까.
근데 해커원이나 버그크라우드, 인티그리티 이런 것들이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건데, 이쪽 블록체인 업계에서는 이뮤니파이라고 할까요?
네네. 음,
이미, 이민파이?
음, 음, 음.
이뮤니파이? 예. 요, 요쪽에서 이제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올라가 있어요.
이뮤니파이. 아, 네.
예. 그래서 조금 프로그램들을 보겠습니다. 보시면 웜홀 프로젝트는 예, 네트워크와 네트워크, 상이한 네트워크 사이에 어떤 통신을 연결하는 브릿지 플랫폼이거든요.
음. 웜홀. 네.
근데 이미 한번 해킹을 당해서 굉장히 큰 돈이 그 뭐랄까요, 도둑 맞은 어떤 경험이 있습니다.
네네네. 음, 음,
그래서 이들 같은 경우는 천만 불이면 네, 네, 백, 리워드가 백억이에요.
천만 불. 백억.
예. 그리고 메이, 네.
이게 그러면은 지금 bug bounty 포상금으로 받았다는 건가요?
아니요, 지금 up to라고 얘기를 하니까 최대 난 여기까지 지원, 예, 하겠다.
제시를 했다는 건가요? 네네. 아, 이 정도 지원을 하겠다.
네.
백억.
네. 백억이고 메이커다오도 백억이고 그 규모가 뭐 얘네 두 개만 해도 제가 아까 이천이십 년도 마이크로소프트가 토탈 이백억을 리워드 했다 그랬는데 버그가 하나하나 두 개만 나와도 이제 거기에 상응하는 만큼의 어떤 리워드가 있는 거죠.
네. 음, 네네네네. 음. 와, 그래요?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냥 금액대가 다 높다고 보시면 되세요.
어마어마하네요, 이쪽은. 와. 음.
아무래도 이게 정보 보안에 있어서 이 보안에 투자하는 거는 그 보호돼야 되는 대상의 어떤 가치에 따르게 돼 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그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은 그 smart contract라고 하는 그 주체가 지갑, 지갑의 역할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아, 네네네네.
그 다양한 사용자들의 어떤 그 돈들이 그 지갑에 모여 있게 돼요.
음. 아하, 네.
예, 그래서 간단, 어떤 문제가 났을 때 그 지갑을 드레인 할 수 있다. 이걸 다 제가 가져올 수 있다 하면은 이 포상 금액보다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 수천 배에 해당하는 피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큰 금액을
음, 음. 아, 음. 이렇게 지원할 수 있을 정도의 가치가 있으니까 이제 백억이라는 금액을 버그 바운티 비용으로 내놓는 거죠.
맞습니다. 예, 그것뿐만 아니라 이 업계의 핫한 이슈예요.
아, 네.
이 보안 문제가 조금만 이름 있는 어떤 프로젝트라고 하면 해커들이 정말 그 블랙 해커들이 다 바라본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네네. 네. 음, 음. 아, 그래요?
왜냐하면 그 안에 있는 가치가 너무나 크고 익명을 보장받은 채로 거기서 도둑질을 할 수 있다, 훔칠 수 있다, 매력적인 거죠.
음, 네네네네네네.
네.
음,
그래서 매일매일 어떤 사건 사고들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사건 사고를 지금 요렇게 요 렉트라는 사이트가 이, 이게 한글도, 어, 예, 한글도 지원을 하는군요.
아, 네네. 네. 어, 루나 이야기도 나왔네요. 예, 예, 예.
예, 예, 루나 얘기도 나오죠. 이거는 그 덱스, 그러니까 DeFi 중에 대표하는 게 블록체인 상의 거래 플랫폼인 덱스인데 그 커브라는 대형 그 덱스를 운영하는 쪽에서 시작을 해서 블록체인 쪽에 사건 사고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거예요.
음, 네. 아, 그래요?
근데 얘들이 이 날짜를 보시면 쉬지를 않습니다.
음, 최근이네요, 계속.
네.
예.
계속해서 어떤 문제들이 나고요. 뭐 보안 사고뿐만 아니라 이 루나의 경우 같은 것들도 예, 실리고 있고.
음, 네네네네. 음, 이 정도는 좀 많은 돈이 몰리고 있는 어떤 블록체인 코인 시장에 또 취약점이 있으면 더 큰 사고가 또 이어지기 때문에 이 코인 운영하는 회사들은 어, 많은 bug bounty 비용을 내고 있다라는 그런 거죠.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음, 어우, 뭐 규모가 역시 대단하네요, 이쪽은. 음, 그러면은 이게 지금 어, 실제로 이렇게 bug bounty 참여해서 이렇게 포상금을 받은 사례들이 있겠죠?
예. 국내에도 있습니다. 예.
국내에도 있어요?
예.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그 개인적인 어떤 그, 그, 그 해커 친구들의 개인 그거니까 제가 다 <laughs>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 그런 경우가 있구나.
예, 있습니다.
아, 그거는 아까 말씀하신 그 정도 규모는 아니지만 뭐 꽤 많은 금액을 보상금을 받았다는 거죠.
예. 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키사도 bounty를 오래 했잖아요.
네네, 네네.
키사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해서 매 분기마다 이천만 원씩, 삼천만 원씩 이렇게 받아서,
네. 아, 키사 포상금만 해도, 음,
네, 키사 포상금 단건 단건으로는 작지만은 그거를 굉장히 많이 하면은 그런, 네, 비슷한, 네, 금액이 되는 거죠.
음. 아, 그게 모이면, 음,
물론 이제 큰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에 하나 하는 거를 하나 하면은 뭐 일억이 넘어가니까 그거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그쵸. 예. 음, 혹시 국내 해커들, 화이트 해커들 중에 전업으로 그 bug bounty 비용으로 뭐라 그래, 프로 bug bounty라고, bug bounter라고 해야 되나요?
네. 아, 생업, 예, 예.
그런 분들이 좀 있나요?
bounty로 생업을 하는 것은 음, 국내의 경우는 저는 못 봤는데요.
예. 아, 국내는 없고, 예.
예. 그 미국에서 이게 플랫폼이 많이 살면서 인도 친구들이 그런 친구들이 있다고 얘기를 듣긴 했어요.
네네. 아, 인도 친구들이, 아,
예. 인도나 남미에 있는 분들이 이 bounty만 하는 거죠.
어, bug bounty만 해서 이제 생활을 하는.
예, 예. 네.
근데 실력 있으면 뭐 괜찮겠는데요?
네, 근데 이게 실력만 요구되는 게 아니라 정말 가, 갖고 있는 많은 시간을 또 투자해야 되고, 예, 생각보다 이게 좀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일이라 충분히 가능한 일이지만 그 선택을 하는 거는 뭐 국내에는 사실 아직 못 봤어요.
예. 아, 시간 투자. 음,
예, 예.
그래요. 아, 근데 또 이게 지금 국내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국방부 사이트는 뭐 이제 시도만 해도 이게 범죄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들 이제 한국은
위, 네. 사실 국방부뿐만 아니라 어디라도 제가 어떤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으면 이제 망법이 위반되는 거잖아요.
뭐, 음, 음, 네네네네.
네.
보통 우리가 기업에서나 기관에서 이제 취약점 점검을 할 때는 대부분이 어떤 어, 사이트의 규정을 두고 그 안에서만 이제 취약점 점검을 해라라고 뭐 서비스에 지장 없이.
네. 그렇죠. 네.
근데 bug bounty는 보통 그러면 어떻게 뭐 어느 정도 이 범위를 정해주나요? 이, 버- 이 범위 안에서만 해라 뭐 이런 식으로 국내 경우는.
음, 국내의 경우나 해외의 경우나 그 대상들이 정해지긴 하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제한하는 바가 없죠.
네, 네네네. 음,
결국은 이 뭐, 이 보안 방법들 중에 그 조금 이 보안 방법들을 먼저 한번 풀어서 얘기하면은 뭐 그 네트워크 경계에서 어떤 보안 장비를 두고 하- 보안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네. 네. 네네네네.
그리고 피씨에다가 안티바이러스 같은 걸 설치해서 그 종단에서 할 수도 있는 건데, 이 bounty라는 방법은 어떤 버그를 문제의 어떤 씨앗이 되는 그 어떤 근본 원인을 찾아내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게 뭐, 무엇이 가능하고 무엇이 안 가능하다, 요거는 사실 어렵죠.
음, 음,
그냥 방법이 뭐가 됐건 범위가 여기기 때문에 여기를 정말 공격자들이 공격하는 것 마냥 시도해서 네, 사건 사고가 벌어지기 전에 문제만 찾아달라, 뭐 이런 요구기 때문에.
아, 네네네. 음, 음, 음. 실제 이제 해커들, 악성 해커들이 이런 식으로 시도할 수 있다라는 걸 찾아서 보여주는 거죠.
네.
시도할 수 있다라는 과정보다는 그 결과에 해당하는 거죠.
응.
뭐, 네.
아, 결과를 보여주는 거구나.
예를 들면은 뭐 저희 이런 사건을 얘기해 볼까요?
아,
그 빗썸 거래소가 해킹을 당했다고 했을 때 그때 이력서를 이력서 형태로 포장해서 뭐 그러면 기사에는 어떻게 나가냐면 악, 이력서 형태로 악성 코드를 삽입한 문서를 전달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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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네.
보통 메일이나 뭐 이런 식으로, 예.
그 이면에는 어떤 사실이 있냐면 사실은 저희가 문서 도구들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거를 악성으로 만든다는 거는 사실 지원되는 기능이 아니에요. 그 문서 도구에서는.
음, 음.
근데 그거를 가능하게 하는 게 그 소프트웨어의 어떤 취약점인 건데, 예.
시작, 음,
zero-day 혹은 뭐 one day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그 취약점을 활용해야지만 가능한 건데 그 취약점이 없다면 아무리 난다긴다 하는 해커도 그런 공격이 애초에 불가능합니다.
네네. 음, 음, 음. 아.
네.
그런 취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그 악의적인 행위를 할 수 있는 취약점들을, 아, 뭐, 악성 코드를 삽입해서 이제 공격을 할 수 있다.
그렇죠. 네. 네. 그, 그렇기 때문에 이 bug bounty를 통해서 취약점에 집중해서 그것들을 걷어내는 이 보안 방법이 굉장히 효율이 좋다.
예, 예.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아, 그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집단지성이라고 또 볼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그렇죠.
해커들의 집- 집단지성.
예. 네.
그거를 기- 기업들이 bug bounty 비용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
네. 네. 이게 사실 뭐 집단 지성의 어떤 형태도 있고 그 장점을 얘기하자면 저희가 보안 전문가들한테 컨설팅을 받는 거랑 이 그 bug bounty랑 어떤 유사하면서 사실은 조금 다른 점이 있거든요.
예. 네네. 네네. 네.
상호 보완적인 어떤 성격이 있어요.
네. 네네네.
집단지성, 그러니까 다양한 전문성한테, 전문성이 있는 사람들한테 그 보안 어떤 감사를 맡긴다는 것도 장점이지만, 뭐 컨설팅의 경우는 일 년 중에 뭐 이 개월, 뭐 삼 개월 기간 한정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잖아요.
음, 음. 네네. 음, 그쵸. 예.
근데 사실 이 소프트웨어는 어, 소프트웨어 혹은 서비스는 지속해서 변경되는데 지속성이 없는 거죠.
네네네.
이 컨설팅의 경우는.
음, 음,
근데 이 집단지성뿐만 아니라 요 bug bounty의 경우는 뭔가 연속성 있는 어떤 보안 검토를 할 수 있다.
음, 음.
네, 그런, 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 지속적으로. 네. 음, 그것도 굉장히 훌륭한 해커들이 여러, 어, 수백 명이 이제 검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많이 이제 국내에서도 좀 활성화돼야 될 부분들이 좀 이제 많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죠?
그렇죠.
음,
국내 기사 계속 얘기했지만 그 인터넷 진흥원뿐만 아니라 뭐 티오리의 어떤 패치 데이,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그 버그 캠프 이런 그냥 민간 기업의 bug bounty 플랫폼들이 이제 나오면서 같은 입장이에요.
네네. 네네. 음, 음, 네네네네.
시장에다가 이 bounty의 어떤 bug bounty라는 보안 방법의 유효성을 계속 설득하고 있고, 이게 그들이 사용하기를 뭐 계속 바라면서 고객들을 만나서 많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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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고객들 만나면은 bug bounty를 가장 좀 이렇게 꺼려하는 부분들이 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가장 첫 번째로는 어, 올리지 않으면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갖는데 공개된 장소에 이 현상금을 걸고 올리면 많은 사람들이 보고, 그러니까 이런 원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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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문제가 밝혀지지 않으면 이게 문제가 아닌데 그런 어떤 잠재적인 문제가 밝혀져서 문제가 돼버릴까 봐 그런 것들이 있고요.
네. 아.
그거 말고도 네,
괜히 이제 해커들한테 관심을 끌게 되면 화이트 해커면 괜찮은데 또 이제 이상한 해커들이 또 들어와서 공격을 할 수 있다.
네, 그런, 네, 네, 네,
아, 그런 걸 염려를 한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게 제일 큰 건가요?
아니, 그거 말고도 이제 이 해커들이 제가 이 정책을 설정해서 이걸 공개했을 때, 어, 망법을 위반하지 않고 이제 적법한 어떤 관계가 되면서 제 시스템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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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bounty에 참여 않고 그걸 들고 가거나 이 신뢰가 확보되지 못했다, 이런 우려도 있고요.
네네. 음. 아, 그렇구나. 음. 그러니까 이제 이 해커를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네.
그 다음에 들어와서 만약에 서비스를 중지시켜 버린다든지, 어, 뭐, 해를 끼친다든지, 그런 거에 대한 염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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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요.
음, 음, 음.
저희가 고객들을 만나면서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음, 해결할 수 있는 형태로 이 플랫폼을 계속 변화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그래요?
근데 중요한 어떤 가장 그 바닥의 사실은 뭐 주변국들의 어떤 국내를 대상으로 한 위협 혹은 뭐 금전을 이득으로 해서 전 세계 어딘가에 있는 나쁜 해커들은 그런 경계나 바운더리 없이 언제든 때릴 수 있다는 거죠.
네. 음, 음, 음. 그쵸.
네.
어. 아까 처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관심을 가져서 괜히 더 당하지 않을까라는 거는 이미 핵- 악성 해커들이 관심을 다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한 번 더 생각하면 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기업들의 인식이 좀 바뀌어야 되는 이제 시점이 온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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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우리나라도. 네, 그러면은 지금 뭐 국내 상황들, 그다음에 해외 그 bug bounty 관련해서 재밌는 이야기들 좀 많이 들어봤고요.
네. 네.